공개합니다. 와, 뭐야!
오, 쉣!
이게 뭐야!
<laughs> 정상적인 하이브리드 주행을 할 건데 연비 차이가 얼마나 날지에 대해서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
공조장치는 이십일 도 일 단으로 맞추고 실내등 라이트 다 끄고 통풍 시트 오프하고, 네, 연비 리셋하고 출발하겠습니다. 대단하다.
구 점 삼 킬로미터.
초기화. 그러면 그냥 연비 주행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한번 목표를 정해봅시다. 몇 킬로까지 찍을 수 있을까 이번엔?
아, 최대 연비 말씀이신가요?
예, 제 목표는 삼십 킬로미터.
오십칠 번 지방도 일반 도로를 통과하는 경로입니다.
가능할까요?
해봐야죠.
네, 삼십을 향해서 한번 주행해보고 이따가도 한번 누가 제일 근접하게 맞출 수 있는지.
이번에 아, 아까 그 편의점 오느라 배터리가 좀 닳았어요.
네.
약간의 핸디가 있는데 한번 이번엔 최대한 연비 운전으로 하겠습니다.
하이브리드 차주의 발컨 신공.
근데 아까 맨 처음에 그 제 연비 보시면 알겠지만 그렇게 연비 운전에 능하지 않아요.
아,
보통 분들, 다른 아이오닉 타시는 분들은 공인 연비는 그냥 넘긴다고들 하시는데
네.
어떻게 그러는지 모르겠어요.
음,
어, 일단 지금까지
엔진이 안 켜졌죠?
약 일 킬로미터 앞 회전 교차로에서 오른쪽 네 시 방향입니다.
예, 전기 모터로만 가고 있습니다.
개인적으로 어, 아이오닉을 타고 부산까지 네 명을 태우고, 아 그러니까 운전자까지 네 명 갔다 와본 결과 그때 이십이 정도 나왔던 것 같은데,
약 칠백 미터 앞 상암 삼거리에서 오른쪽 네 시 방향입니다.
어, 부산을 갔는데 이십이가 나왔다고 네 명을 태우고, 이 장거리 주, 그러니까 고속도로 주행에 좀 하이브리드가 약한데 그게 가능한가요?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어,
저는 저 혼자 타고 어디를 가도 연비가 이십 이상 안 올라가던데. <laughs>
일단 그때가 여름이었어요.
그때가 봄이었나요? 여름, 한여름, 그걸 에어컨 틀었겠네.
아주 한여름이었는데
어떻게 그게 가능하지?
약 삼백 미터 앞 회전 교차로에서 오른쪽 네 시 방향입니다.
그때가 아마 유월 이십 며칠이었던 것 같아요.
이게 보통 하이브리드가 날이 이제 추울 때보단 따뜻할 때 연비가 좀 더 잘 나오고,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공조장치를 안 틀면 이제 연비가 좋아지니까
잠시 후 회전 교차로에서 오른쪽 네 시 방향입니다. 첫 번째 출구입니다.
근데 이렇게 엔진이 안 켜지고 주행하니까 되게 느낌이 좋은데요?
회전 차량에 주의하세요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약간 테슬라 느낌 나지 않나요? 한 절반 정도 왔네요.
이게 약간, 약간 밀당의 느낌이 있네요. 엔진을 킬까 말까 할 때 그 조율하는 느낌.
예.
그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.
발목 관절이 별로 안 좋으신 분들은 이 차를 타면 안 돼요. <laughs>
아, 평소에 운동을 좀 하고 타야 되겠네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이 하이브리드 차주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딱 엔진음이 돌다가 엔진이 기지개를 켤 때가 있어요. 이제 그때 좀 그 조절을 잘 해주셔야 돼요.
아,
느낌이 딱 와요. 아, 얘가 이제 켜지겠구나. 어쩌면 연비 삼십이 남의 일만은 아닐 수 있겠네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러게요.
저도 오늘 연비가 앞자리가 삼이 찍히는 기적을 한번 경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오늘 주행하는 코스가 딱 측정하기 좋은 도로 같은데요.
그래서 너무 도심이면 또 표본이 없으니까 약간 이렇게 좀 연비에 안 좋은 길도 타고 반대로 좋은 길도 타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앞에 차가 천천히 가면 또 전 또 기쁘거든요.
네. 네. 눈치 안 보고 천천히 갈 수 있기 때문에. 윤 감독님 언제 가신다 했죠? 집에?
어,
늦었나요 혹시?
늦은 것 같습니다.
<laughs>
지금 전화가 왔었는데 살짝 불효자가 될 것 같아요.
효자 불속성이네요.
에, 이제 아버님이 이제 남은 휴일들을 막 <laughs> 즐길 생각을 하시며 기분 좋게 동네에 오셨는데 아들이 잠수를 타버리자. 벌써 배고픈데요?
원래 먹고 살기 힘들죠.
냉면 한 접시 잡아먹은 것 같은데요, 이거? 하...
든든하게 먹고 왔어야 되는데 우리가 너무 얕봤다.
음. 혹시 윤 감독님은 지금 상황이 <laughs> 어떻게 되시나요?
네 시를 넘겼는데 어떻게.
결국 이제 걸어오신다.
약 팔백 미터 앞 용인시청 삼거리에서 시청 방향 우회전입니다.
뭐라고 뭐라고?
<laughs> 걸어오신.
걸어오신다고? 진짜요?
죄송합니다.
이, 이 차에 불효자가 타 있습니다.
일단 저는 못 넘긴다에 한 표 걸겠습니다.
저는 지금 딱 반반이에요.
저는 한 이십 후반, 이십, 이십팔, 구 나올 것 같습니다.
이십 후반.
삼십이라는 수치가 정말 쉽지 않은 수치잖아요.
그죠? 삼십은 아까 어, 어떻게 보면 삼십은 음, <laughs> 뭐랄까 수능 만점?
오토바이 아니에요? 그냥 <laughs> 오토바이. 그죠.
너 정말 운전 잘했다 인정해 줄게. 음. 저희 최종 목적지로 도착을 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자, 연비를 이제 공개를 할 시간인데 이십 후반, 이십오,
이십칠.
이십칠. 그럼 저는 팔은 안으로 굽으니까 삼십 점 오 하겠습니다.
저는 이십구 하겠습니다.
이십구, 이십구.
네.
오케이. 하이브리드의 자존심을 걸고 공개합니다. 와, 뭐야!
오, 쉣!
이게 뭐야! <laughs>
<laughs> 와,
와, 이거 진짜 전혀 예상하지 못했는데 이거는?
가능한가요, 이게? <laughs> 진짜 이거는 대박이다.
아니, 이게 우리가 내리막만 왔거나 아니면 진짜 그냥 한 뭐 이 킬로미터 주행해가지고 모터만 쓰면은 이제 구백구십구 점 구라는 게 찍히는 걸 본 적은 있는데
그니까 십오 킬로미터 이상 주행했는데
십칠 킬로미터 정도를 심지어 이제 그 오르막 내리막 고저차에다가
신호 있고 도심에다가. 와, 대박이다.
와, 이게 가능한가?
<laughs> 사십오 점 삼.
나 이거 만점 처음 채워봐.
와, 진짜 대박이다. 사십오 점 삼이면 대략 용인에서 서울, 그것도 강북
그치, 약 그거지. 강, 용인에서 서울을 일 리터로 가는 거야.
일 리터로. 그지, 일 리터로.
물론 이제 이게 그냥 단순 계산이기 때문에 그 뭐야, 실제로 가면은 차이가 있겠지만,
근데 갈 때 올 때 엄청난 연비 비교가 있었는데 올 때 몇이 나왔죠?
이제 와우정사 쪽으로 갈 때는 구 점 칠 킬로미터인가가 나왔죠. 한 자릿수.
그죠?
네. 그리고 돌아올 때는 사십오 점 삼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희는 오늘 소기의 성과를 달성한 거예요. 갈 때 목표 연비 한 자릿수, 올 때 목표는 목표치가 삼십 킬로미터였는데 훨씬 오버를 해버렸어요.
그죠. 사십오 킬로미터가 나왔어요.
그러니까 결론은 이제 운전자의 성향에 따라서 이 연비라는 건 엿가락처럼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가 할 수 있다. 그리고 주행 환경도 상당히 중요하다 라고 정리드릴 수 있겠습니다.
운전자는 조금 답답할 수 있는 운전이었는데 동승자로서는 되게 편안한 <laughs> 운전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저도 개인적으로 답답하긴 했는데 출고하고 이제 가장 좋은 역대급 연비를 찍어서 기분이 좋네요, 아주. 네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<laughs> 감사하겠습니다.
이로써 마무리. 알림 설정까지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